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선의 문화에 대해서 한다고 했죠. 그래서 조선 초기 문화 발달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런 부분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조선 초기 문화 할 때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훈민정음입니다. 세종대왕께서 이제 창제하신 것이죠. 우리는 우리가 쓰고 있는 지금 이 한글을 원래 처음에 지을 때는 훈민정음 이란 이름으로 이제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우리가 이것은 사실은 좀 한국 사람이라면 어떻게 보면은 꼭 알아둬야 되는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잘 모르는 부분이 있어요. 훈민정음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 소리 글자죠. 소리를 그대로 기호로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총 28자의 소리 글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한글은 몇 글자입니까? 28자입니까? 24자입니다, 지금은. 그러면 글자 4개가 현재는 안 쓰고 있다는 거죠. 안 쓰는 글자가 뭐 요런 글자가 있고요. 자음만 따지겠습니다. 자음 중에서 요런 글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글자가 있습니다. 요런 글자를 안 쓰고요. 모음 중에서는 이 중간 점이 있습니다. 점. 이 점을 요즘은 안 쓰죠. 이렇게 해서 요 4개는 지금 이제 안 쓰고 나머지는 요거는 이제 형태가 변해서 쓰고 이건 안 쓰죠. 그죠? 이건 안 쓰고 나머지는 지금 우리가 쓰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응 소리는 이렇게 표현했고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공간이 없는 걸 그냥 이응으로 이렇게 비었다고 표현하는 그런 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쓰고 있는 거라고 봐야 되겠네요. 소리 글자로 구성되어 있고요. 1446년에 반포가 됩니다. 만들어져 가지고 이거를 이제 만들었다 널리 써라 라고 알린 게 이제 1446년이 되죠. 이 훈민정음을 이제 반포만 하고 아무도 안 쓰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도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훈민정음으로 시를 적습니다. 서사시를 적는데 주로 조선에 어떻게 해서 건국됐고 조선을 건국한 왕들을 칭송하는 그런 시가 적힙니다. 그게 바로 용비어천가, 조선의 역대 국왕들을 쫙 칭송하는 그런 시들이에요. 이런 용비어천가가 이제 만들어지게 되고 한글로, 순 한글로 만들어집니다. 내용을 보면 뿌리 깊은 난간 바람에 아니면서 꽃 좋고 여름 하나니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뭐 지금 말로 풀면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으므로 꽃이 많이 열리고 열매가 꽃이 아름답고 열매가 많이 열린다. 뭐 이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고려 때에 고려를 마치고 조선이 시작되면서 조선은 본격적으로 중앙 집권 통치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중앙에서 지방의 사정들을 속속들이 알아야 이런 통치가 원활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통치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지리지들이 많이 편찬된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교 관련 서적도 많이 편찬되는데요. 그중에 대표적인 것이 상강행실도하고 국조오례의가 있습니다. 이 두 개는 모두가 다 유교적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서 유교 윤리와 예법에 관한 이런 책들이거든요. 상강행실도는 일반 백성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책인데 일반 백성들은 한자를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림을 같이 그려놨어요. 그래서 뒤에 도라는 말이 붙고요. 그리고 일반 백성들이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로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효자라든지 충신, 뭐 충효 이런 거 다 유교에 관련된 사항이잖아요. 그리고 열녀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들이 수록되어 있고요. 국조오례의라는 것은 뭔가 하면 국가 행사를 진행할 때 나름대로 격식이나 예법에 맞춰서 해야 되겠죠. 그런 것들을 정리해 놓은 책이 바로 국조오례의가 됩니다. 이런 책들을 편찬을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농사직설이라는 책이 편찬되기도 하는데요. 그 전까지는 우리나라에 농사책이 없었습니다. 주로 중국의 농사책을 그대로 받아와서 우리나라 농사법에 활용해서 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기는가 하면 중국 땅에 맞는 농사법이다 보니까 우리 땅에는 안 맞는 게 꽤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세종 때 이거 우리 실정에 맞는 농사책 만들어라 해가지고 조선 실정에 맞는 농사법을 정리한 농사직설이라는 책이 편찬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다음은 이제 과학기술에 대한, 과학기술이나 천문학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전기는 사실은 우리나라가 천문학이나 과학기술이 엄청나게 발달했던 시기입니다. 그 정도가 어느 정도였는가 하면 아마 조선 전기 당시에 우리나라 과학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이다라고 보면 과언이 아니에요. 중국도 훨씬 뛰어넘는 그런 과학기술 수준을 보여주거든요. 역시 세종이나 그 언저리 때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때 보면은 특히 천문학을 상당히 중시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랬느냐? 왜 천문학을 그럼 중시하느냐는 거죠. 당시에 그 왕이 나라를 다스리는 명분이 하늘의 명에 따라서 나라를 다스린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왕은 하늘이 어떤 명령을 내리는지 잘 알아야 됩니다. 하늘의 움직임이나 하늘의 운행 이런 것들을 내가 잘 알아야 통치를 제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천문학에 많은 관심을 가집니다. 특히 세종이 그랬어요. 그리고 세종은 해가 뜨고 지고 달이 뜨고 지고 별자리가 움직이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시간 계산 그리고 날짜 계산 이런 걸 하는 거죠. 이런 것을 우리가 역법이라고 부르는데 당시에 우리는 중국의 역법을 그대로 받아 썼어요. 근데 중국의 역법은 중국 그 베이징의 하늘을 이렇게 관찰해가지고 만든 이런 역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하고는 조금 위도나 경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좀 안 맞아요. 그래서 세종은 정말 치밀한 사람이에요. 우리 하늘에 야 조금 안 맞네. 왜 안 맞노? 중국 하늘하고 우리하고는 조금 달라서 그렇다. 위치가 달라서. 그럼 우리 하늘에 맞는 거 만들어라 라고 해요. 그래서 칠정산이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맞는 새로운 역법서를 만들어요. 사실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 중국에 대해서 이렇게 중국을 기망하는 행위이기도 해요. 중국이 천자의 나라이기 때문에 하늘에 대한 건 중국만 관장할 수 있다라는 이런 마음들이 강했거든요. 그런데 조선은 그런 걸 어기고 나도 직접 하늘을 볼란다 라고 했던 나라가 조선이거든요. 특히 세종 때 이런 모습 많이 보여줘요. 그래서 새로운 역법서를 만들었고요. 이때 세종 때 나왔던 여러 가지 과학기술에 관련된 내용들을 보면은 이런 것들이 있는데, 혼천 천상열차 분야지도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책에 몇 페이지인가 하면은 교과서 160쪽에 보면은 천상열차 분야지도라는 이 천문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려에 원래 천문도가 있는데 이거를 다시 측정해가지고 오류를 바로잡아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천문도를 만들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혼천의와 간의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세종 때 역시 만들어진 것이죠. 천체 운행이라든지 그런 위치 같은 것들을 측정하기 위해서 그 측정하는 기구를 만든 거예요. 그게 혼천의하고 간의고요. 그리고 앙부일구라는 것들을 만드는데 이게 해시계죠. 그림자에 따라서 이 그림자가 어디에 비추느냐에 따라서 지금이 몇 시인지, 절기상 어떤 절기인지 이런 것까지 알 수 있게 해놓은 것이 해시계고, 자격루는 이름은 스스로 자자 울릴 격자입니다. 스스로 울리는 시계, 쉽게 말해서 자명종 같은 시계예요. 물을 뚝뚝뚝뚝 흐르게 해가지고 이 물이 차오르면 거기에 따라서 추가 움직이게 해가지고 북도 치고, 그 다음에 인형들도 자시면 쥐가 나오고, 뭐 축시면 뭐 소가 나오고 이렇게 해서 인형들도 움직이게 했던 시계가 바로 물시계입니다. 그래서 해시계와 물시계 만든 것도 역시 세종 때 만들게 되고, 역시 세종 때 측우기가 만들어지는데요. 강수량을 측정합니다. 전 세계에서 최초로 비가 얼마나 오는지를 측정하려고 했다는 거죠. 비 오는 양 그럼 왜 측정하느냐? 우리나라는 벼농사를 짓는데 벼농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비가 오는 양이거든요. 강수량. 이런 것들을 측정해서 농사에 활용하기 위해서 측우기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가 되면은 이제 금속 활자가, 사실은 우리나라가 금속 활자를 전 세계에서 최초로 만들긴 했지만 사실 고려 때까지만 해도 금속 활자 만들기만 만들었지 그렇게 활용도가 높지 않았어요. 금속으로 만들긴 했지만 동으로 만들다 보니까 이게 잘 뭉개지고 이래가지고 이게 잘 안 썼어요. 여전히 목판 인쇄물을 더 많이 썼습니다. 고려 때까지. 그런데 이제 조선에 들어오면서 금속 활자가 있는데 왜 안 쓰노? 좀 개량해가지고 안 뭉개지고 좀 단단한 금속 활자 만들어보자 해서 태종 때 개미자라고 하는 금속 활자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 개미자를 좀 더 개량해서 세종 때 간인자를 만들거든요. 그러면서 금속으로 활자를 만들어서 찍으니까 훨씬 더 책을 찍기가 쉬운 거예요. 그래서 많은 책들이 이때 편찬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그리고 의학에 대한 책들도 많이 만들어지는데요. 그 대표적인 책으로 향약집성방과 의방유치가 있습니다. 향약집성방은 뭔가 하면 향약, 우리나라의 약을 집성, 총 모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조선에서 생산되는 약재를 총 정리한 것이 향약집성방이고요. 의방유치는 의학 백과사전이에요. 이런 병이 걸리면 뭐 이런 열이 나고 이러면 이런 병일 수 있고 이런 병은 어떤 약을 먹으면 낫는다 뭐 이런 것들을 적어놓은 것들이 의방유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조선전기 그러면 예술 발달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볼게요. 우리 교과서 162쪽인데요. 이 그림하고 같이 봐야 여러분 좀 이해가 되니까 여러분도 교과서 162쪽을 펴서 그림과 같이 보면 되겠습니다. 조선 초기의 그림부터 먼저 볼게요. 조선 초기 그림의 특징. 조선 초기 그림의 특징은 뭔가 하면 주로 그림을 그린 사람들이 도화서 화원이나 문인 화가들이었어요. 도화서 화원이라는 것은 도화서라는 관청에 속한 나라에서 일하는 화가들을 도화서 화원이라고 해요. 화원. 옛날에는 사진기 이런 게 없으니까 기록을 전부 다 그림으로 했거든요. 이런 사람들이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왕의 얼굴 이런 것들도 그리는 사람들이 도화서 화원들이죠. 이런 도화서 화원이나 문인 화가, 양반인데 취미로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의 작품이 중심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로 뭐 산수화라든지 사군자 이런 것들이 많이 그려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대표적인 그림으로는요, 몽유도원도, 고사관수도, 초충도 이런 것들이, 초홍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 초홍도가 아니고 초충도죠. 이상하게 초홍도라 적어서 좀 이상하다 했습니다. 이게 초충도가 아니라 초충도, 풀하고 곤충의 그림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몽유도원도는 꿈에서 도원에서 놀고 온 꿈을 꿨는데, 그러니까 도원, 그러니까 무릉도원에서 놀고 온 꿈을 꿨다. 그것을 그림으로 그린 게 몽유도원입니다. 안평대군이라는 세종의 셋째 아들이에요. 수양대군의 동생이죠. 안평대군이 밤에 꿈을 꿨습니다. 그거를 당시 도화서 화원인 안견한테 이야기해 주세요. 내가 와 무릉도원 가서 놀았다, 이런 데서 놀았다 막 꿈 이야기해 주니까 안견이 그걸 듣고 그림으로 나타낸 게 몽유도원도고요. 고사관수도는 우리 책에 그림 나와 있는데 그 어떤 할배 한 명이 쭉 이렇게 물 쳐다보고 있는 거 있죠. 여기 누가 그렸는가 하면 강희안이라는 사람이 그렸거든요. 고사, 늙은 선비가 관수도, 물을 쳐다보고 있는 그림 뭐 이런 뜻입니다. 초충도는 신사임당 이율곡의 어머니죠. 율곡 이의 어머니가 그린 풀과 벌레들의 그림입니다. 그리고 고려 때는 고려 청자가 유행했죠. 조선에는 또 다른 자기가 등장합니다. 고려 자기는 명맥이 좀 끊기고 조선 자기가 새로 유행하는데 조선은 고려와는 좀 다른 자기 특성을 보여줘요. 어떤 특성을 보여주는가 하면 조선의 자기는 상당히 검소하고 실용적인 자기가 유행합니다. 실제 생활에 쓸 수 있는 자기가 유행해요. 고려 때 자기는 매우 화려하고 귀족적인 자기가 유행했다면 조선의 자기는 실용적인 자기가 유행하는데 초반에는 청화백자가 유행합니다. 약간 푸른 빛을 끄는 푸른색을 같이 쓰는 이런 백자가 유행했다면 16세기 이후가 되면 완전히 하얀색으로만 된 그런 백자가 유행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조선 초기에는 분청사기 철화 어문 항아리, 말이 복잡한데요. 분청사기인데 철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렸다라는 거예요. 철가루로 그림을 그리면 이게 구우면 약간 붉은빛이 나거든요. 그래서 철로 그림을 그렸는데 그 그림이 물고기 무늬다라는 거죠. 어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항아리다라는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백자, 순수한 백자로 만든 병, 이름은 백자병입니다. 이런 것들이 크게 유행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조선 전기의 문화, 예술, 그다음에 문화 발달에 대한 부분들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